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자, 어쨌든 표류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록 중에서 제가 이것도 좀 준비해봤어요. 표류와 관련된 최초의 기록. 우리나라가 그럼 언제부터 표류가 시작됐을까? 제일 최초의 표류는 뭐가 있을까? 라고 얘기한다면, 석탈해가 신라의 시조잖아요. 박혁거세, 석탈해, 김알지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이 석탈해가 원래 건국시조인 석탈해가 어릴 적에 다파니국에서 버려져가지고 바다에서 막 표류하다가 신라에 도착해서 왕이 됐다는 뭐 그런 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표류의 얘기를 한다면 신라 사람 연오랑과 세오녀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연오랑과 세오녀가 표류를 하다가 결국 일본으로 가서 일본의 왕과 왕비가 되었다는 뭐 그런 내용도 있고요. <laughs> 김씨 표류기? 그거 나 저 재밌게 봤는데. 예, 예. 그리고 자, 10세기에 고려로 넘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좀 외국으로 많이 전파가 됩니다. 여러분, 고려하면은 우리나라 이름이 코리아라고 전달된 것도 고려 때부터죠. 바로 고려의 가장 엄청난 고려의 국제무역항 뭐가 있었죠? 이런 거 이제 퀴즈 이따가 낼게요. 석탈해가 인도 사람이라는 얘기도 있고, 석탈해가 외국에서 들어왔는데, 외국 사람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표류해서 왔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서역인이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벽란도와 청해진을 통해서, 벽란도 같은 경우에는 고려의 국제무역항으로 이제 국가에서 이제 교류를 했던 벽란도, 그리고 이제 장보고를 통한 청해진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아라비아 상인들, 서역인들이, 무슬림들이 많이 왔었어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그때부터 막 바다를 통한 무역이 활발해졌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고려 때가 조선시대보다 훨씬 이런 해상을 통한 해상무역이 활발했다고 봐야 돼요. 왜 조선시대는 이런 해상무역이 좀 바닷길이 막혔을까요? 좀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고려 말에 너무 왜구가 극심했고, 막 왜구가 와가지고 약탈도 심했고 그래가지고 아예 바다를 통해서 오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막았었어요. 그래서 좀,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때는 유교적인 식으로 성리학을 너무 강조하고 중국과만 너무 친하게 지냈고 타 학문에 대한 배척이 너무 심했고 그런 것도 있고, 외국 사람들에 대한 그런 접근 그런 거, 막 외국 다른 나라에 대한 그런 관심, 세계관 자체가 너무 좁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교류를 하려면 상업이 발달해야지만 외국 물건이 들어오고 우리가 외국 물건을 사고 또 우리나라 물건을 갖다 팔고 이런 식으로 발달을 해야 되는데 상업이 발달을 못했던 게 우리나라 조선 초기에 억상책을 쳤어요. 억상책을 시행을 했어요. 억상책이라는 건 중농억상, 농업을 중시하고 상업을 억제하는 이게 이제 정도전의 정책인데, 유교주의 국가로 성리학을 중시하면서 농사가 근본이다. 상업에 빠지게 되면 사치스러워지게 되고 그러면서 상업을 배척하면서 이런 무역 교류도 좀 적어졌다라는 거. 신라 문화가 흉노와 많은 연관성이 있다고 해서 석탈해가 흉노인이라는 것도 얘기도 있다고. 나 석탈해가 외국 사람이라는 얘기는 되게 많아요. 흉노인은 좀 아닌 것 같은 게 흉노인이면 육로로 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석탈해는 바다에서 표류하다 왔기 때문에 나는 아라비아 쪽 서역인의 확률이 높은 게, 왜냐하면 그때 당시 신라의 그런 여러 가지 남아있는 토우나 석상들을 보면 서역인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석상들이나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라비아 상인들이 많이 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10세기 고려인 때 그때 교류 많이 했고 막혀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표류를 했을 경우에 외국에 대해서 전달을 해주게 된 거죠. 그리고 참 웃긴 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표류를 하다가 중국에 갔다던가 뭐 베트남에 갔다던가 필리핀에 간 그런 사람들이 막 그쪽에 막 새로운 신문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그랬으면 국가에서도 와, 우리가 한번 계획적으로 그 나라에 가볼까? 아니 그게 거기가 그렇게 좋다는데 우리 한번 사람을 꾸려서 다시 한번 우리도 가볼까? 뭔가 신항로 개척적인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그때 정말 뭔가 군사적으로 거기에 가면 우리가 좀 더 군사가 발달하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 무기 같은 거라도 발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랬으면은 우리나라가 이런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조금 더 신무기로 싸울 수 있었고 일제강점기를 맞지 않았을까 하는 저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자, 어쨌든 최부는 아까 말한 중국의 강남에 표류했고요. 김대왕이 바로 베트남까지 간 사람입니다. 자, 김대왕은 안남국이라고 해가지고요. 베트남까지 가가지고 극진한 대우를 받다가 온 사람이에요. 자, 김대왕이 다녀온 길 제가 어떤 신문에서 이제 이 그림을 땄는데요. 광주 매일신문에서 보시면은 김대왕도 역시 제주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표류를 하다가 여기 베트남 호이안까지 갔다라는 거. 되게 엄청나게 많이 갔죠. 이렇게 표류를 하는 동안 살아있는 게 신기해. 대단해. 대단하다. 그래서 베트남까지 갔다가 광주를 들러서 천주, 은주 위에까지 올라와서 다시 배를 타고 다시 조선으로 돌아온 김대황 일행이 갔다 온 길, 김대황의 표회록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표회록이 있냐면, 장한철이라고 해서 장한철은 일본의 류큐국까지 갔다가 처음에는 왜구를 만나서 거의 죽다가 살아나서 돌아온 장한철의 표회록도 있고, 그리고 좀 유명한 게 바로 문순득의 표회록입니다. 이 사람은 흑산도의 홍어장수였는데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인 게 필리핀에 가서도 말이 안 통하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장사를 했대요. 그래서 문순득 조선을 깨우다 뭐 이 내용은 문순득은 표의 시말이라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홍어장수였고 천민 저기 그냥 일반 상민이었기 때문에 한문을 몰랐어요. 그래서 이 문순득이 필리핀에 갔다 온 그런 얘기를 누구한테 해줬냐면 흑산도에서 만난 바로 친구처럼 잘 지낸 정약전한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정약전은 바로 정약용의 형이죠. 정약용의 친형인 정약전이 아무래도 붕당의 피해로 흑산도로 이제 유배를 갔는데 유배 온 이제 정약전인데 그런 얘기를 다 해줘서 마침 유배 와서 심심했는데 잘 됐군. 그래서 글을 썹니다. 그런 표의시말에 관련된 내용을. 자산어보도 유명하죠. 정약전은 참 대단한 사람인 게 유배 왔으면 그냥 편하게 쉬다가 <laughs> 지내도 되는데 그 흑산도에 있는 그런 생태계, 그런 물고기에 대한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자산어보를 남겼어요. 그뿐만 아니라 예, 홍어장수인 문순득, 그러니까 좀 트여있는 사람이죠. 본인이 양반이다 하더라도 이런 상민과 겸상하지 않은 사람들도 많은데 같이 술도 자주 마시고 친하게 지내고 그 얘기를 듣고 표의시말을 남겨놨기 때문에 이런 책도, 지금의 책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문순득이 필리핀과 마카오를 다녀온 거, 그런 것들 문순득의 여정을 보여드릴게요. 자, 문순득의 표류 여정은 짜자잔 보시면 문순득 같은 경우에는 우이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요. 자, 류쿠에 처음 도착을 하고 오키니와에 도착하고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비간 필리핀에 도착했다가 마카오를 거쳐 난징, 베이징을 거쳐 다시 육로로 돌아온, 어떻게 보면 정말 대여정이죠. 가장 멀리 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필리핀까지 갔으면 이쪽으로 쭉쭉쭉 가면 뭔가 다른 나라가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좀 파악을 하고 뭔가 동남아시아와도 교류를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뭐 대단한 것 같아요. 외국 가가지고 막 장사하고. 이 문순득 이야기들은 너무 재밌어가지고 마당극으로도 표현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아까 하멜 얘기할 때 내가 이거 안 보여줬구나. 하멜의 자벽. 얘기하다 보면은 꼭 해야 될 얘기를 맨날 빼먹고 안 하게 되는데, 아까 하멜 얘기하다 말았는데 하멜이 도망가려다 못 도망가고 청나라 사람을 통해서 탈출하려다가 또 걸려가지고 그 뒤부터는 얘네들 잘해주지 않아. 완전 자벽을 하게 돼. 그래서 몇 명은 또 막 처형당하고, 그래가지고 와서 잡력 자기 말 일 시킨 거, 막 제초 작업 일 시켜 먹고 건장하니까 일을 엄청 부려먹었대요. 그래서 참 개고생하다가 <laughs> 간 건데, 아무튼 그런 자벽한 거를 안 보여드려서 보여드렸고, 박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나누려다가 얘기 못했으니까 박연에 대한 영상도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제가 아무래도 설명을 다 하고 <coughs> 해드리는데, 30억님, 채팅창에서 매니저분들이 강의 얘기 다 끝나고 해주면 안 되냐고 하는데, 말씀하세요, 그럼. 심스님의 박연이 천주교예요? 박연도 천주교로 알고 있는데, 예. 박연의 아악 집행한 사람은 세종대왕 때요. 볼사랑님. 제가 말한 박연은 인조 때. 다른, 이름만 똑같은 거예요. 한나님 수양대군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수양대군 세조에 관한 것은 제가 수업 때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 더 아실 것 같고, 그러니까 세조의 인간에 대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검색을 하신다던가 본인이 막 책을 찾는다던가 해서 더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냥 교과서적인 내용은 이미 수업을 했었고 유튜브에 있어요. 아니 왜 도망가고 아니 왜 도망가고 개고생하면서 그렇게 모진 인생을 살았죠? 누가? 하멜이? 박연이? 누가? 누가 그렇게 하멜이? 도망을 못 간 거죠. 이 마지막에 탈출했다라니까요. 못 가게 하니까, 도망을 못 가게 하니까 맞고 곤장 때리고 도망가려고 하면 잡아가지고 죽이고 하는데 당연히 못 도망가지. 그러다가 막판에 진짜 겨우겨우 9명, 8명인가? 막판에 얘네들이 겨우 일본으로 탈출을 해, 배를 타고. 그래가지고 나가사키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서도 1년 동안 잡혀있다가 결국 이제 돌아오게 된 거죠. 하멜 표류기 보시면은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얘네들이 그냥 잘해주면 그렇지 않지. 얘네들이 도망갈 수 있었던 그 타이밍이요. 현종 때. 효종 때까지만 하더라도 못 도망가다가 현종 때 그때 예송 논쟁이 막 발생하고 좀 얘네들한테 좀 관심이 좀 뜸할 때 그때 배를 구해가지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멜 표류기는 좀 우리나라한테 좀 나쁜 감정을 <laughs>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불쌍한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하멜 얘기도 했고, 제가 박연을 얘기하다가 아쉬워서 박연에 대한 영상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요거 보고 박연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나눈 다음에 퀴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멜 표류기와 관련된 또 박연과 관련된 영상을 역사 채널 이 영상을 같이 보셨습니다. 보시면은 참 박연은 우리나라 와서 도움도 많이 주고 그랬는데 <laughs> 좀 안타까운 사람이죠. 와가지고 도움은 줬지만 가고 싶었다라는 거. 와서 솔직히 부인도 만들고 좀 이렇게 정착해서 살려고 했지만 사실 네덜란드에 있는 자기 부인도 계속 생각이 났을 것이고 조금 슬펐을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박연에 대해서 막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지식인 질문을 봤어요. 박연의 후손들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이러면서 박연의 후손들에 대해서 알려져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질문을 한 사람이 자기가 박씨인데 좀 자기 친척 중에 눈이 파란 사람이 있고 자기도 눈이 파랗대. 그래서 왠지 자기가 박연의 후손이 아닐까 싶어서 지식인의 질문을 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막 댓글들이 와 이거 이 사람 진짜면 대박인데 이러면서 님 한번 유전자 검사를 해봐라. 화란 박씨인지 한번 알아봐라. 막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박연의 후손이라고 알려지는 용인의 어떤 할아버지한테 어떤 사학자분이 찾아갔었거든요, 옛날에. 근데 되게 문전박대당하고 막 얘 끼놈 막 이러면서 문전박대당하고 쫓겨났는데 그분이 진짜 맞는지 어떻게 보면은 내가 박씨인데 눈이 좀 파랗다던가 약간 외국 사람의 핏줄이 있는 그런 사람이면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박연의 후손이 남아있지 않겠어요? 이때 조선 여성과 결혼해서 아들 하나 딸 하나 뒀고 그리고 실제로 좀 모양이 되게, 아니, 얼굴이 되게 이뻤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혼혈이 이뻐요. 아, 예. 어떤 분이 멍청한 조선 얘기 말고 아시아 동유럽의 공산 사회주의 될 때 유일하게 자유민주주의 이루었던 영웅 이승만 대통령 현대사 얘기 뭔 소리야. <laughs> 멍청한 조선에서 얘기는 또 뭐고. <laughs> 너무 좀 극단적인 현대사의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아시아 동유럽이 공산 사회주의 될 때 유일하게 자유민주주의. 왜 유일하게 자유민주주의지? 그럼 그때 일본은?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너 이승만 대통령 후손이니? 자, 아무튼 오늘은 이런 표류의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실수로 이렇게 조선시대 때 표류를 하다가 외국에 가서 돌아온 사람일 경우에는 이런 표회록이라던가 이런 표류에 관련된 기록이 남아있지만 표류를 한 사람들이 되게 많지 않았을까? 그때 당시는 바다에 관련된 그런 항해 기술도 너무 안 좋았고, 어쩌다가 이렇게 표류를 했어. 되게 많이 떠내려가가지고 어떤 동남아시아라던가 일본이라던가 그런 데 되게 많이 가지 않았을까요? 가서 못 돌아온 거야. 그리고 그냥 박연처럼 정착해서 산 거야. 아니면은 안 돌려보내줘가지고 그냥 가서 산 사람은 아닐까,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표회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어요. 박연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눴고, 여러분들이 이런 최부의 표회록이라던가 이런 문순득의 표회시말, 우리나라에도 이런 표회록, 표류기의 역사가 있다라는 거 한번 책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연산군이나 광해군은 왕인가요? 라고 그녀가 물어보시는, 엮게 되는 그녀님 물어보시는데, 왕은 왕이죠. 쫓겨난 왕이기 때문에 연산군, 광해군이라고 표시를 한 겁니다. 반정을 통해서 쫓겨난 왕이기 때문에. 하긴 우리나라에 와서 표류해서 우리나라에 온 외국 사람들은 또 얼마나 충격이 컸을까 서로. 참 그런 건 신기한 것 같아. 외국에 나가고 우리가 외국에 나가고 해외여행을 가서 되게 재밌고 그런 건 정말 우리나라랑 너무나 틀린 그런 문화를 접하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그런 거 뭔가 좀 그런 체험을 하는 거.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추억이고 자기 진짜 견문을 넓히는 거거든요. 하멜 표류기가 실제로 일어난 일인 건가요? 예, 일어난 일이죠. 우리나라 역사에도 남아있는, 제가 지금까지 계속 설명한 <laughs> 부분인데, 예. 효종 때 와가지고 17세기 중엽에 효종 때 와서 표류를 했고 우리나라에 와서 박연하고도 만났고 실제 있었던 일을 이제 하멜이 와가지고 그 쓴 내용입니다. 물론 그 내용은 어느 정도 좀 오바가 있고 좀 하멜 개인적인 그런 입장에서 좀 오버해서 쓰여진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일부 실제 이야기입니다.